아주 게임에 푹 빠져있네. 더 이상 빠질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?
나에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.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. 벗어날 수 없을걸.
그만해 이제.
<laughs> 재밌다.
이게 질병이야.
내가 이 정도 탈모 아니에요? 형 진짜 머리 왜 자르는 거야?
형 자르지 지금은.
어차피 다 빠질 건데.
나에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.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. 벗어날 수 없을걸.
적당히 해라. 꼼짝 못하겠지.
아! 아! 아이씨, 아, 형 빨리 와봐. 아, 씨. 아, 형 빨리 와봐.
왜 왜?
아, 빨리. 아, 씨.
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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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팔 빠졌어 지금. 아. 형은 머리가 빠졌네.
나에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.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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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, 미안.
벗어날 수 없을걸.
아, 아, 아. 어, 왜 깨물어 그래? 이거 봐줘.
뭐?
아, 이거 봐줘.
뭐?
이거 빠져, 형 머리처럼.
나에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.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. 벗어날 수 없을걸.
이거 빠져, 형 머리처럼.
아씨, 그만해 좀.
어, 다 빠졌다.
아이.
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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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